안녕하세요. 오늘은 따봉이가 지금 계속 설사를 해요. 아마 장염인 것 같아요. 한 사 일 전부터 묽은 변을 봤거든요. 원래 이유식 시작하고는 변을 뭐 이틀에 한 번, 하루에 한 번 이렇게 봤는데 사 일 전부터 하루에 두 번씩 변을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좀 묽은 변. 그래서 그냥 잘 먹어서 응가를 잘하나 보다 싶었는데 어제 이틀 전부터 이유식을 거부하는 거예요. 그리고 분유도 거부하고. 따봉이가 절대로 이거 거-, 거부할 애기가 아닌데 거부하니까 아, 이거 지금 문제가 있다. 그때 문제를 인식하게 돼서 애기들 설사할 때 먹는 이 분유가 있더라고요. 노발락 분유. 쿠팡으로 어제 저녁에 주문해서 로켓 배송해가지고 오늘 새벽에 도착했어요. 저는 이거 노발락 반이랑 원래 먹던 힙분유 반 해가지고 이거 백, 힙분유 백 해가지고 토탈 이백 먹이고 있거든요. 또 힙분유랑 같이 이렇게 시리얼 봉투에 들어있더라고요. 힙분유도 이렇게 시리얼 봉투에 들어있거든요. 백팔십 준비했고요. 노발락 구십, 힙 구십 해가지고 백팔십 준비했고, 근데 이거 진짜 그거 한 게 숟가락 있는데 그래도 힙분유나 뭐 다른 건 안 먹어봤는데 어쨌든 힙분유는 이런 상자 케이스에 이렇게 깎게끔 이걸 이렇게 깎아야 되잖아요. 이렇게 깎게끔 이렇게 들어있, 들어있어요. 근데 이거는 없더라고요. 그냥 띵, 그냥 삑. 생각한 건 아니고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젓가락으로 많이 이렇게 젓가락으로 깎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푼 다음에 젓가락으로 이렇게 깎아서 깎아가지고 이렇게 약국에도 판다고 해가지고 저희 집 앞에 약국이 세 개가 있어가지고 갔었거든요. 근데 한 군데도 안 파는 거예요. 뭐 여쭤보니까 이거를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요거 차, 파는 약국을 검색해서 거기 가서 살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동네에는 없고 차 타고 나가야 있어가지고 그냥 쿠팡에서 주문했고 다행히도 새벽 여섯 시 오십 분에 도착을 해가지고 아침에 타가지고 먹여봤어요. 냄새는 그 미숫가루, 아, 미숫가루가 아니라 뭐지? 이거 먹어본 것 같은데? 어쨌든 고소한 냄새나 맛있을 것 같은? 중요한 건 이게 엄청 안 녹아요. 보이나? 뭐 덩어리가 분유 안 먹었더니 그래서 축 처지고 막 그런 거 보니까 진짜 너무 속상하더라고요. 음, 울었어. 눈물. <laughs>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. 그동안 잘 먹어가지고 되게 걱정했거든요. 저는 사실. 제가 뚱뚱한 편이어가지고 이제 애기가, 애기도 살찌는 게 저는 싫었어요. 근데 애가 너무 잘 먹으니까 나중에 너무 이렇게 살찔까봐 너무 그게 너무 걱정이었거든요. 사실 그동안. 근데 애기가 이번 계기로 아파가지고 안 먹고 막 그렇게 하는 거 보니까 잘 먹는 게, 잘 먹는 게 복이구나. 잘 먹는 게 이렇게 고마운 거였구나. 감사하고. 그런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. 어, 이제 다 녹았다. 이제 다 녹았어요. 몇 분 만에 녹았냐? 거의 한 십 분, 십 분 섞은 것 같은데? 근데 노발락 분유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애기가 좀 많이 나아져가지고 제 얼굴이 조금 밝아요. 이따 보시는 영상에는 엄청나게 초췌하고 슬퍼 보이는 제 얼굴이 나올 거예요. 엄마? 어머, 뭐 잘 먹던 애가 <laughs> 다 안 먹으니까 너무 슬. 지금 이건 이렇게 잘 먹는데 아까 이유식은 안 먹고 분유도 남기고 먹다가 응, 이유식은 안 먹었단 말이야. 왜 아무 말도 안 해?
빨리 달래. 따봉이가 너무 잘 먹어.
아니 지금 이건 이렇게 잘 먹는데 아까 이유식은 안 먹었어. 분유도 남겼단 말이야 어제 밤부터. 계속 설사하고. 응. 안 먹는다. 배 아픈가 봐. 어제 하루 동안 분유 안 주고 이유식이랑 물 조금 먹었거든요. 그랬더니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붉은색으로 기저귀가 묻어있는 거예요. 찾아보니까 요산이 나와서 그럴 수 있대요. 탈수 증상이 있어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때부터 노발락 한 거 분유 먹이고 했더니 다음부터는 정상 소변으로 이렇게 보고 있어요. 네, 이제 따봉이도 다 나은 것 같아요. <laughs> 팔.
하루 동안 거진 이틀? 하루 동안 애기 설사하고 이래가지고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다행히 지금 많이 컨디션도 괜찮아지고 설사도 안 하고 쉬도 잘하고 밥도 잘 먹고 이유식도 안 먹고 숟가락도 안 가지고 놀고 이랬었는데 숟가락 가지고 노는 거 보니까 되찾은 것 같아요. 따봉아, 너 아파서 엄마랑 아빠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요? 응? 응, 아프니까 밥, 밥을 그렇게 잘 먹던 애가 밥을 안 먹으니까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? 밤새? 들으셨어요? 빠이빠이. 빠이브.